횡성 세화더덕에서 800g짜리 깐 더덕 무침용으로 두 개를 구입했습니다. 하나는 이렇게 펼쳐서 음식을 좀 해먹고요. 먹어봤는데 더덕 향이 좋고 아삭거리는 게 참 신선하고 맛있습니다. 이렇게 800g짜리 이렇게 압축팩으로 해놔서 조금씩 천천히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두 개 구입했고요. 이거는 제가 우선 해 먹어 보느라고 펼쳐서 담았는데 깔끔하게 손질돼서 오니까 저같이 일을 못하는 사람은 편리하고 좋네요. 그래서 일단 조금만 무쳐봤습니다. 무침으로 이렇게 해서 무쳐봤는데 살짝 식초 넣고 무쳤더니 새콤하니 맛있어요. 저녁에 맛있게 먹을 것 같습니다. 사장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